이전 시간에 이렇게 반응식에서 어떤 물질이 산화되고 어떤 물질이 환원되는지를 알아봤었는데, 이것을 좀 더 복잡한, 복잡한 반응식에서 좀 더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산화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산화수란 산화된 정도를 나타내는 수라고 보면 되는데, 가상적인 전하예요. 이 가상적이라는 말은 밑에서 한번 더 설명을 할 거고, 오늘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큰 규칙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호돈소 물질이라고 하죠. 호돈소 물질의 예로는 나트륨과 같은 금속 결합 화합물 또는 금속 결합 물질 또는 이렇게 한 종류로 이루어진 분자 등이 이에 해당해요. 이러한 물질에서 원소들은 전자적인 치우침이 없기 때문에 산화수가 항상 영이에요. 산화수는 앞으로 원소 기호 위에다 표시를 할 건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씨엘이 두 개가 있어도 한 원자의 산화수만 표시를 하는 것을 약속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합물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진 이온결합 화합물과 공유결합 화합물에 대해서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온결합 화합물에서는 엔에이씨엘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태워봤던 산화구리에 대해서 산화수를 한번 표시해 봅시다. 자, 나트륨은 몇 개의 전자를 잃죠? 하나를 잃죠? 그래서 산화수가 일이에요. 일이라고 표시를 하는데 그냥 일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플러스 기호를 붙여서 플러스 일이라고 표시를 하고, 염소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얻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이때 우리가 이온에서 표현할 때랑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라고 표현하는데 산화수는 앞쪽에 부호를 붙인다라는 거를 잘 구분을 하고, 산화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십 번 안에 원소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산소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두 개를 얻죠. 그럼 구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 합이 영이 되도록 플러스 이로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온결합 화합물에서는요, 어, 산화수가 뭐와 일치하죠? 전하량과 일치해요. 이온의 전하량과. 그리고 공유결합 화합물에서는 우리가 오늘은 물과 이산화탄소 정도만 한번 같이 파악을 해볼게요. 자, 공유결합 화합물에서 산화수를 좀 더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사실 분자구조가 필요하죠. 우리 삼 단원에서 연습했던 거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산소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전기음성도가 더 크기 때문에 전자를 얻는 쪽이 되겠죠. 그런데 이때 산소가 전자를 완전히 얻은 것은 아니지만 여기서 중요한 가정이 한 가지가 있는데 전기음성도가 큰 원자가 전자를 완전히 뺏어갔다고 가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산소는 몇 개를 얻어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두 개를 얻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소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각각 하나씩을 잃었으니까 플러스 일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수소가 두 개가 있다고 플러스 이라고 절대 표시하지 않아요. 한 개의 원자당 산화수를 위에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씨오투 같은 경우에는 산소의 전기음성도가 더 크기 때문에 산소가 두 개를 얻었고 탄소는 양쪽으로 지금 두 개씩을 잃었으니까 플러스 사라고 표시를 해야겠죠. 그래서 산화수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가정이 완전히 전자를 가져갔다라는 가정을 하나 해줄 거기 때문에 이게 실제가 아닌 가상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에서 중요한 규칙을 찾았나요? 보면 전체의 산화수 합이 항상 영이 되고 있죠. 그래서 화합물에서는 각 원소의 산화수 합이 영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이 방법을 숙지해 오면 우리 수업 시간에 좀 더 복잡한 반응과 그리고 반응식에서의 산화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할게요.